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달맨 이정덕입니다. 네 여러분, 저도 버즈 프로 리뷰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오늘 받았고요. 아까 아침에 왔는데 두 개 시켰어요. 삼성전자 공홈이랑 쿠팡에서 하나 시켰는데 공홈에서 시킨 거는 이제서야 저희 집에 와가지고 <laughs> 제가 못 가져왔고, 쿠팡에서 시킨 거는 오전에 도착해서 제가 갖고 왔습니다. 바이올렛 색상이고요. 이거 버즈 프로 오늘 한번 까보고 첫인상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겁니다. 제 컨텐츠 보신 분들이면은 다 아실 텐데 제가 첫인상 때 좀 막 말하는 경향이 있죠. 약간 생각 없이. 그래서 버즈 플러스 때는 첫인상 날 사세요 했고, 버즈 라이브는 첫인상 본 날 아, 기다려 보시라고 했습니다. 버즈 프로는 어떤 말이 제 입에서 튀어나올지 저도 좀 궁금하고 기대가 됩니다. 아, 제 첫인상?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첫인상에 대한 신뢰도는 어느 정도 전 어, 증명이 됐다? 뭐, 아니, 됐다라고 생각을 해요. 뭐 신뢰도가 어느 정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버즈 플러스 좋다고 했었는데 뭐 버즈 플러스 안 좋다는 분들도 계셨었어요. 뭐 유튜버 분들 중에 막 이렇게 어, 뭐 버즈에서 뭐 변한 거 없다? 뭐 이런 것도 있었고, 톰프리도 뭐, 어, 뭐 좋다고 하는데 전 무조건 안 좋다고 했죠. 그런 게 있었는데, 네, 아무튼 뭐 제 영상 보신 분들이면 다 아실 것 같고요. 이번에도 버즈 프로 제 돈으로 샀습니다. 받은 거 아니고요. 제 돈으로 샀으니까 평소처럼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까볼까요? 칼 갖고 왔습니다. 빨리 깔게요 그냥. 이거 개인적으로 좀 많이 기대하고 있거든요. 일단 커널형 노캔 제품이어서 삼성에서 처음으로 출시한 거죠. 그래서 노캔 성능 뭐 들어봐야 알겠지만 버즈라이프 때도 괜찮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커널형인 버즈 프로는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음질 같은 경우도 지금 삼성이 이게 우퍼랑 트위터 그 정확한 사이즈? 규격까지 다 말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스펙을 자세하게 말해주는 쪽일수록 자신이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너 키 몇이 했는데 어 나 백칠십오 그쯤 돼 이거랑 <laughs> 나 백팔십삼, 어 나 백팔십칠에 뭐 십팔 센티미터 이런 <laughs> 아 미안합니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스펙을 자세하게 얘기할수록 자신이 있다는 거예요. 삼성이 이번에 트위터랑 우퍼 사이즈도 완전 자세하게 적어놨었으니까 그전이랑 다르게 전 음질에 또 자신이 있으니까 그렇게 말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깠고요. 예, 예쁜데, 그러니까 첫인상 지금 딱 디자인 제가 말씀드릴게요. 느낌? 예쁜데, 자, 버즈 라이브랑 그냥 케이스가 <laughs> 똑같이 생겨서 새롭다? 뭐 이런 건 없습니다. 그냥 버즈 라이브인데 그냥 색깔이 다른 버즈 라이브 같아요. 지금 그냥 케이스만 보면은. 한번 보여드릴게요. 디자인. 여기 작업실 책상이 와보세요. 네, 디자인 보시면은 그냥 버즈라이브 케이스랑 완전 똑같다고 느껴지죠? 그냥 모든 게 색깔만 다르고. 지금 저도 아직 속은 안 열어봤는데 열어볼게요. 내부는 어떻게 돼 있을지. 오, <laughs> 내부는 아, 역시 영롱하네요. 아, 이, 생각, 아, 근데 이, 이거 뭐지? 이거 왜 여기 이렇게 버즈라이브랑 다른 부분이 있네요. 여기가 좀 튀어나와 있어요. 여기가 이렇게. 괜히 이렇게 늘린 것 같진 않고요. 아마 배터리 용량 때문에 여기까지 이렇게 늘려갖고 좀 채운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래도 노캔을 쓰려면 배터리가 많이 들 테니까요. 되게 잘한 것 같다. 그게, 그게 진짜면은 원래 여기 위에는 다 그냥 못 쓰는 공간인데 이렇게 뚜껑 요렇게 하면서 여기까지 활용해가지고 배터리 채운 거면은 엔지니어분들 대단한 것 같아요. 아, 제 뇌피셜입니다. 진짜는 아니에요. <laughs> 진짜인지 몰라요. 뇌피셜이고요. 어, 이어버드는 그냥 뭐 다 보셨죠? 제가 지금 리뷰도 빨리 올리는 편이 아니라서 네, 이미 다 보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냥 뭐, 아, 근데 뭔가 훨씬 우추동 같은데요? 아, 이거 보세요. 아니, 아예 우추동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이 우추동 머리만 있는 느낌? 여기 지금 이어 팁도 타원형이거든요? 이 에어팟 프로의 느낌을 뭔가 지울 수가 없어요. 요, 여기가. 그래서 나 진짜 모나피가 떠오르나 보다. 에어팟 프로 때문에. 아무튼 그렇고, 네, 여기 겉에, 겉, 겉으로 보이는 부분, 착용해서 겉으로 보이는 부분은 유광이에요. 여기 약간 버즈 라이브의 계보로 있는 느낌이 약간 드네요. 그런 이 질감 같은 거는. 오케이. 요 정도. 일단 디자인은 요 정도면 다 된 것 같죠? 어, 네. 이제 들어봐야겠죠? 아, 근데 공간 활용을 되게 잘한 것 같다. 뭔가. 많죠? 버즈라, 뭐, 브론즈, 갤럭시 워치. 어, 근데 착용감. 오, 착용, 착용감이. 오! 잠깐만, 이거 커널, 아, 버즈 플, 버즈 플러스보다는 훨씬 편한 것 같은데요? 제 기준에서. 버즈 플러스보단 더 편한 것 같아요, 지금. 오! 아, 그, 날카롭게 귀를 약간 건드리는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이게 다 동그랗게 생겨서 그런가? 오, 오, 좋네요. 아, 여기 이게 동그란 부분 보이세요, 이렇게? 딱 여기가 귀랑 딱 맞는 그런 느낌이 나요. 여기까지 딱 귀 속에 들어오고, 또 여기는 딱 그 귓구멍 바로 바깥쪽을 채워주고, 여기는 딱 그 밖에서 딱 이렇게 고정이 딱 되는 느낌? 착용감 되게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버즈 플러스 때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버즈 라이브에 비해서도 뭐 좋다고 느끼실 분들이 꽤 계시겠네요. 오케이, 연결했습니다. 연결했고요. 어, 근데 이거 진짜, 아, 이거 저 커널형 완전 싫어하는데 이거 저 써볼만 할 것 같아요. 어, 좋다. 좋다. 에어팟 프로랑 비교를 해봐야 알겠지만 커널형 치고 굉장히 편한 느낌입니다. 진짜로. 잠시만요. 저 이제 노래 듣기 전에 노이즈 캔슬링 한번 지금 해보겠습니다.
작업실 일꾼 한 분이 또 <laughs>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거든요. <laughs> 아니, 음악, 음악 하셔야 되는 아, 분이신데 지금 요즘 아, 저런 뭐랄까요? 이런 기술에 빠진 거라고 할까? 노캔 강도 조절할 수 있고, 이 대화 감지 이게 그 ambient mode? 뭐 그거였던 것 같고요. 그 언팩트 나왔던 거 터치 차단 있고, 당연히 위젯도 있겠죠. 길게 누르기로 어, 여러 가지 좀 바꿀 수 있고요. 다섯 개 그대로네요. 일 번 빼면은. 유아, 유아이가 약간 바뀐 느낌이 나요. 케이스 배터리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차, 차서 오나 보네요. 바로 볼까요? 잠시만. 아, 여기 너무 조용해요. 컴퓨터도, 컴퓨터도 좋은 걸로 맞춰갖고 <laughs> 좀 많이 조용한 느낌인데. 오케이, 요 정도? 어, 우선 작동은 잘 됩니다. 지금 팬 소리가 크진 않아서 제가 가까이 갔는데 노이즈 cancelling을 켰을 때랑 껐을 때 차이 명확하고요. 켠 상태에서도 음, 강하게랑 약하게 차이가 확실하게 느껴집니다. 근데 저기 좀 더 소음이 있는 곳이 있거든요. 따라 보시겠어요? 따라다. <laughs> 아니, 갑자기, 갑자기 집을 소개하는 느낌이네. 저희 작업실 거실이에요. 거실이 여기. 어, 어, 여기, 야. 아직 정리가 덜 됐습니다. 제가 생각보다 빠르게 시작하게 돼서 정리가 덜 된 모습. 어, 여기 있다. 네. 지금 온풍기 켜놨고요. 소음 들어, 들어갈라나, 소음이? 네, 소음 들어가죠. 바람 부는 느낌 정도라고 해도 되겠네요. 여기서 볼게요. 갑자기 에어팟 프로 한번 갖고 와볼까요? 에어팟 프로에 비해서 어떨지 궁금한데? 잠시만요. 노캔 요 정도고, 에어팟 프로 또 굳이 연결 안 해도 되니까. 아, 근데 이거 엄청 편한 줄 알았는데, 아, 벌써 왼쪽 귀가 <laughs> 벌써 아프네요. <laughs> 아, 이번 한 달도 좀 고통스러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아, 조금 곤란하네. 아, 에어팟 프로가 더 셉니다. <laughs> 강, 강도가 더 센 것 같아요. 강도가. 성능이 더 좋다고 하, 해야 되는 건가? 다시 버즈 프로, 버즈 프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제가. 잠시만, 제가 죄송해요. 왔다 갔다 해서 죄송하네. 이게 한 번에 그냥 갖고 있을 거예요. 아, 이게 제가 왜 에어팟 프로가 더 세다고 느꼈는지를 알 것도 같아요. 에어팟 프로가, 아, 가서 말씀드릴게요. 앉아갖고. 노캔 성능은 제가 맨 처음엔 에어팟 프로가 더 좋다고 느꼈다가 다시 들어보니까 성능 자체는 비슷한 것 같다고 느꼈어요. 저 온풍기로만 테스트했을 때는. 근데 에어팟 프로가 왜 더 세다고 착각? 뭐 그런 느낌이 들었냐면은 에어팟 프로는 노캔을 켰을 때 그 이압 있죠? 귀 먹먹해지는 느낌. 그게 있는데 버즈 프로는 그게 없습니다. 없다? 엄청 적다? 이거는 실생활에서 더 써봐야 알겠죠? 근데 지금 그냥 딱 느끼기에는 어, 이압이 에어팟 프로에 비하면은 그냥 거의 안 느껴진다. 노캔을 켰어도 그 이압이 없어갖고 불편한 게 없었어요. 그거 그냥 딱 첫 느낌은 그렇다. 그래서 강도를 착각했는데 어, 노캔 강도, 그 성능 비슷한 것 같다 라고 느껴집니다. 노캔 성능 좋아요. 근데 이거는 뭐 그냥 일정한 소음보다는 뭐 변화하는 지하철 소음이나 뭐 여러 가지 실생활에서 느껴지는 소음, 그런 걸 얼마나 잘 차단해 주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Active noise cancelling이니까. 한달맨 그냥 뭐 리뷰처럼 <laughs> 네, 제가 평소에 실생활 써보면서 계속 테스트하고 말씀드릴 거고요. 그냥 처음에 딱 느끼기에는 이렇다 라고만 받아들여 주세요. 오케이. 노래 한번 들어볼게요. 노캔 성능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압이 없어갖고 되게 편하네. 그 뭐, 뭐 에어, air vent? 덕트? 아, 역시 <laughs> 역시 좋네요. 진짜 버즈 플러스 이후로는 이어폰들이 다 진짜 음질이 괜찮게 나오는 것 같아요. 잠깐 에어팟 프로랑 살짝 비교해볼까? 제가 에어팟 프로랑 비교해서 말하는 게 맞나요? 몰라, 나 왜 에어팟 프로보다 훨씬, 훨씬은 아니고 에어팟 프로보다 좋게 들리는데? 나한테? 네. 제가 지금 에어팟 프로랑 잠깐 비교를 하면서 들어봤는데 노래, 음악 감상을 하기에 저는 버즈 프로가 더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그냥 이거는 조심스러운 제 생각이고요. 저보다는 기획맨이 전문가니까 기획맨 의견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아까 잠깐 카메라 끊었을 때 기획맨 혼자 또 열심히 듣고 있었거든요. 지금 계속 포커페이스 유지 중인데 저한테 말을 안 했어요. 어떻다. 지금 들어보죠. 심플하게 얘기를 하자면 잠깐 들었는데 깔 곳이 없었다. 딱히 깔만한 점을 못 찾았다 라고 말합니다. 네, 저도 같아요. <laughs> 딱히 깔만한 점을 모르겠네요. 그냥 그, 어, 저음이나 고음이 딱히 빠지는 느낌도 아니고요. 프로보다 오히려, 오히려라고 말, 말하면 안 되겠죠. 에어팟 프로보다 더 잘 표현이 된다, 다 들린다 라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총평 말씀드릴게요. 총평은 아니고 그냥 버즈 프로 사세요. 살만한 놈입니다. 특히 삼성의 커널형 노캔 뭐 그런 거 기다리셨던 분들이면은 제가 사지 말라고 지금 말 안 했어도 이미 주문하셨을 것 같고, 어, 가격 그냥 버즈 플러스가 십칠만 구천 원, 뭐 정가가 그 정도 했거든요. 그거에 비해서 지금 버즈 프로의 정가가 이십삼만 구천 원인데 음질이랑 노캔 성능 이런 거를 비교해 보자면은 당연히 사라고 해야 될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부가적인 다른 기능들도 들어갔잖아요. 뭐 공간 음향이라던가 대화 감지 모드 이런 것도 있으니까.
어, 사세요. 근데 잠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오, 지금 잠깐 사용해봤잖아요. 근데 벌써 지금 왼쪽 귀가 아파오거든요. 제가 커널형을 싫어하고 제가 버즈 플러스 사용할 때도 귀가 아팠고 뭐 에어팟 프로도 그렇고 버즈 라이브 쓸 때도 귀가 아팠습니다. 아팠던 그런 예민한 좀 <laughs> 나약한 한달맨의 귀의 입장으로 보면은 버즈 프로 제가 맨 처음에 꼈을 때 어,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커널형 치고 편한데요 했지만 어, 잠깐 써봤는데도 <laughs> 벌써 아프다. 왼쪽 귀 아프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근데 샀다가 안 맞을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 나 네 말 듣고 샀는데 나도 귀가 아프더라. 바로 다른 분 선물해주세요. 이거 선물해주면은 <laughs> 절대 욕 안 먹습니다. 부가적인 기능, 주변 소리 듣기라든지 통화 품질 같은 경우에는 한달맨 채널 계속 보시면은 어떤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또 자세하게 리뷰할 예정이고요. 그냥 딱 디자인, 음질, 노캔 보고 첫인상을 말하자면은 사세요. 이렇게 정리가 된다. 네. 오케이, 이렇게 딱 끝났습니다. 그리고 지금 옆에서 계속 뭐 슥슥대면서 페인트 <laughs> 바르시는 분 계시거든요. 되게 음악 하시는 분인데 아직 작업실 정리가 덜 됐어요. 문희매 씨,
네.
직업 이 차 전직을 잘못하신 건가요?
아이고, 아, 부업을 또 알아보려고.
어떻게? 네. 음악으로 먹고 살기 힘들죠. <laughs> 뭐 히메 씨 계속 보시던 분들은 아시죠? 인디 뮤지션이고 앱등이시고 커널형 굉장히 싫어하십니다. 커널형 싫어하신 건 저랑 비슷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히메 씨 의견도 한번 들어볼게요.
되게 화장품 같이 생겼다.
벌써? <laughs> 아니 벌써 리뷰가 시작된 건가요? <laughs> 버즈 프로 받으셨고요.
오,
한번 꽂아보세요. 버즈 라이브 때보단 그래도 착용법이 좀 편한 것 같지 않나요?
어, 진짜 훨씬 좋다.
아, 요즘 에어팟 프로 쓰셨죠? 프로에 비해서 그냥 딱, 딱 느껴지는 착감은 어떤 것 같아요?
맞아요, 에어팟 프로. 훨씬 좋은 것 같아.
착용감?
네, 착용감.
어, 오케이. 듣고 싶은 거 뭐, 네.
어, 아무거나. 음, 아, 되게 노이즈 캔슬이 엄청 잘 되고 되게 밸런스가 잘 맞는 이어폰이네요.
네.
뭔가 막 모난 부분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되게.
네. 그 노래 듣기에.
네, 되게 뭔가 되게 많이 플랫하게 나온 것 같네요.
네.
음, 노이즈 캔슬이 되게 세다.
좋아요.
네,
히메 씨는 아직 작업이 남아서, 음악 작업 아니고요.
맞아요.
페인트 작업이 남아서. 네, 도색하고 계세요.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세요.
네.
오케이. 정말 안쓰럽지 않나요? 이게 돈이 없거나 인건비가 비싼 국가는 다 이렇게 자기가 알아서 해야 되거든요. 미국 온 것 같아요. 미국 사람들은 다 차 수리도 자기가 하고 뭐 어디까지나 오늘은 그냥 간단한 첫인상 영상이고요. 또 신중하게 구매하실 분들 계시잖아요. 이거 이십삼만 구천 원 또 한두 푼도 아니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실생활 밀착형 리뷰, <laughs> 네, 한달맨 채널에서 계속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버즈 프로 한 달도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저는 솔직히 버즈 프로, 아 이제 그 다른 얘기예요. 이제 끝났어요. 되셨고 저 얘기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보시면 돼요. 버즈 프로 제가 지금까지 한달맨 이정덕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